겁나 크군요. 여기 필요 없네. 저기 앉아있자.
추가 반찬 셀프.
좋았어. 사람이 정말 많네요. 밑반찬.
여기 소금이 있습니다.
네, 여기다 해주세요. 왜 이렇게 크냐? 음, 누룽지. 김치랑 덮어갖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응. 은행도 있고. 음. 음, 부드럽다. 음, 맛있다. 음. 음. 설거지한다, 설거지. 설거지. 오늘 그래도 춥긴 한데 날씨 좋은 편이다.
응.
양파 스프. 어니언 스프에 찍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음, 네, 맛있네요.
맛있지? 응, 여기가 기본적으로 좀 잘해. 이거 더 넣어도 돼. 넣을까 말까?
응, 넣어? 반만 넣어봐.
예쁘다. 좋은 생각이다. Good. 잘하네. 버스 그것도 안 되지 않았어?
응, 엔에프치킨 켜져 있는데.
응. 우리 맛집이네.
이거 맛집이야?
응.
됐을 것 같아.
새우랑 오징어가 가득가득 들었어요. 음, 맛있다. 맛있다.
떡갈비.
음. 클리어 해버리기. 맛있네. 그러게, 생각보다 비싸.
네, 근데 이게 머리가 없어가지고.
응.
어.
근데 양이 많네.
응. 넣을까?
어, 그거 하자. 역대급 많이 산 듯 식료품. 다 먹을 거야.
닦아서 바로 기름에 묻혀야 돼요, 이렇게. 백팔십 도 너무 셀 것 같고 백오십 도로 하나.
아니, 백팔십 대도 돼.
백팔십 도 한 오 분에서 팔 분 정도 되지 않을까? 백팔십 도로.
응.
아, 왜 우리 어렸을 때 이거 토마토 받아먹기 하다가 저쪽에서도 넘어져가지고 아빠 깨져가지고 피 줄줄줄.
너 뭐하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짠! 뭐야? 이거 자체가 저기야, 지금?
응.
미쳤네. 우와.
삼 대가 함께.
웨이팅 있는 거야? 쩐다. 신기해. 얘야?
채연이, 응? 뒤에 숨어 있어.
맘마 먹어요? 맘마.
응, 아빠랑 먹자 이거. 아빠랑 같이 먹어볼까, 연이?
연이. 먹어.
일로 와.
언니 오빠도 원래 브레밥 먹어요?
비밥 좋아해, 우리. Go go! 연이 go go! 귀여워.
딸기 안 먹어, 연이.
내가 먹어야
연이 이거 먹어봐.
양 선생님이랑 양꼬치 먹으러 순한 양꼬치 왔네. 술도 없이, 어? 술 안 먹고 이렇게 열심히 먹는 애들. 저거 제출하고 와야 돼. 저기 가서 제출하고 와야 돼.
나 진짜 나 민망해.
빨리 제출하고 와.
나 안 틀어줄 것 같아.
빨리 제출하고 와.
민망하다.
과연, 과연 틀어주실 것인가?
안 들어 무시할.
짠.
이 에스엠 아줌마.
얼른 나왔으면 좋겠어.
나도.
내릴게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똑바로.
감사합니다. 오, 이쁘다. 메뉴가 맛있게 생겼어. 이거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진짜 진한데? 이거 물 크림이랑 샷, 샷 얼린 거라던데?
미쳤다. 미쳤다. 짠! Cheers. 천천히 갑시다.
이게 세종시라니.
평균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대단하군. 와, 눈 대박이네. <laughs> 미쳤네. 어머머머. 맛있겠다. 하네요.